여러 개의 팝업을 슬라이딩 시키는 슬라이드 팝업. 여러 개를 펼쳐서 등록하는 단일 팝업. 홈페이지 메인뿐만 아니라 실시간 시스템에도 등록 가능합니다. 디자인을 할 수 없어도 OK. 디자인이 가능하다면 업로드 한 번에 OK. 지정한 날짜에 자동으로 등록과 제거 가능. 이용 가이드 안내 순서입니다. 스텝 1. 로그인. 아이디는 디지털나우 접속 아이디를 입력하시고 패스워드는 처음 접속 시 1234QWER! @이며 접속 후 메인 화면에서 변경해서 사용하세요. 홈페이지 메인 팝업은 고객들이 사용하는 홈페이지 메인에 보여집니다. 예약 달력 팝업은 실시간 예약 시스템 위에 보여집니다. 스텝 2. 팝업 등록. 메인 팝업과 예약 달력 팝업 둘 중 원하는 위치에 팝업 추가를 클릭합니다. 팝업 내용을 입력합니다. 팝업 상세 내용에서는 글씨 컬러, 글꼴, 굵기 및 기울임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팝업의 배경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의 디자인을 고려하여 잘 선택해보세요. 등록한 팝업을 클릭 시 원하는 페이지로 이동시키는 방법입니다. 원하는 페이지를 열고 브라우저 상단의 주소를 복사해주세요. 돌아와서 링크 추가 입력창에 붙여넣기 해주세요. 다음으로 팝업의 세부 위치를 설정합니다. 우측 상단 선택 시 우측 하단, 좌측 상단, 좌측 하단. 원하는 위치를 직접 입력할 수도 있습니다. 기준은 좌측 상단이며 가로는 10에서 1800, 세로는 0 이상 설정하시면 됩니다. 노출되는 기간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날짜 선택을 사용하면 선택한 날짜만 자동으로 보여집니다. 제목과 부제목의 컬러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 팝업 추가를 먼저 클릭해야 미리 보기와 등록하기가 가능합니다. 추가가 정상적으로 되었다면 목록에 보여지게 됩니다. 그리고 등록하기로 마무리해주세요. 스텝 3. 슬라이드 팝업 등록. 기존에 등록된 팝업에서 새로운 팝업을 추가합니다. 이번에는 이미지 업로드형으로 추가해보겠습니다. 파일 선택을 클릭하고 직접 만드신 이미지를 선택해주세요. 파일은 JPG, 가로 크기가 350픽셀을 넘지 않아야 합니다. 팝업 위치와 노출 기간을 선택합니다. 팝업 추가를 클릭해주세요.
팝업 목록에 추가되었습니다. 이제 사이트로 가보시면 두 개의 팝업이 슬라이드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텝 4. 팝업 제거. 팝업은 동그란 X 버튼으로 완전히 제거도 가능하지만 비활성하여 추후 재사용할 수도 있습니다.